안녕하세요, KyoJae TUBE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일 차 세계대전 연합군의 주축 오토바이로 독일군과 맞서 싸우고 영국의 자존감을 지켜온 영국의 바이크 메이커 트라이엄프의 본네빌 바버입니다. 이 모델의 제원을 소개하기 전에 트라이엄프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백 년 역사를 가진 영국의 자존심을 지킨 이 모터사이클 회사는 한때 자동차를 생산하며 세단과 로드스터, 그리고 스포츠카까지도 경계를 넘나드는 기술 발전을 거듭해왔고, 심지어 일본의 혼다와 조인트 벤처를 운영하며 컴팩트 세단이라는 장르에 큰 파양을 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으로 자동차 공장이 폭격된 것을 악재의 시작으로 이후에도 수없이 많은 경영난과 대공황의 여파를 견디지 못해 자동차 부분을 철수하게 되었죠. 자전거 판매회사로 시작하여 자전거 생산, 그리고 오토바이, 자동차, 다시 오토바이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기까지 이 브랜드는 도전정신이라는 자양분을 안고 수많은 풍파 속에서 영국의 자존심을 굳건하게 지켜왔습니다. 자, 서론이 많이 길었죠? 이제 이 환상적이고 멋진 사운드로 심장을 요동치는 트라이엄프 본네빌 바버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처음 등장한 오리지널 본네빌은 세계적인 배우 제임스 딘이 즐겨 타던 바이크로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서 자리 잡았었죠. 그리고 오리지널 본네빌의 혈통성과 상징성,
아름다움을 진화시켜 천이백 엔진을 기반으로 한 트렉스턴과 티 일이공 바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브리티시 스타일과 고유한 특성을 유지하고 있지만 현대적인 성능과 기술, 그리고 굉장히 멋스러운 사운드를 장착했죠. 정통적인 트라이엄프의 공랭 트윈 엔진의 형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지만 엔진 헤드에 냉각수 파이프라인을 넣고 프레임에 밀착시킨 미니멀한 라디에이터로 겉보기와는 다르게 수냉식입니다. 고전적인 구조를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일까요? 이 바이크는 핸들을 잡는 순간부터 허벅지에 힘이 들어갈 정도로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졌습니다. 엔진의 필링 또한 위상차 크랭크가 위아래로 진동하며 웅장함을 가졌으면서도 할리데이비슨과는 전혀 다른 두근거림을 심장에 전달합니다. 중저음의 사운드에 매료되는 순간 이 바이크의 클래식이라는 점잖은 표현은 더 이상 필요치 않고 엄청나게 현대적이고 세련됐으며 감성적인 느낌의 바이크라는 점을 상기하게 됩니다. 외관만 보고 판단했을 때는 독일 전차에 대항하던 영국의 경전차와 비슷한 감성을 전해주는데 정말 너무나도 멋지고 편안한 포지션을 표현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바이크계의 복고 열풍 때문일까요? 저는 이 바이크에서 전혀 고지식한 클래식함은 느껴지지 않았고 할리데이비슨의 뭔가 투박스러운 이미지는 싫지만 합리적이고 멋스러운 아메리칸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분이나 네이키드 로드스터는 타고 싶지만 남들 다 타는 그런 디자인에서 벗어나 세련된 느낌과 감성을 전하고 싶은 현대인의 바이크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번 보면 누구나 갖고 싶고 두 번 보면 누구나 이 이름을 기억할 트라이엄프 본네빌 바버의 주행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 아주 포지션도 이게 또 보통 이 유럽계 바이크들은 이 스텝이 항상 이렇게 걸리네요. 아, 잘 나가네요 진짜.
아, 이것도 어울린다. <laughs> 하고 따로 어울린다.
<laughs>
야, 근데 작다. <laughs>
이것도 작아요? <laughs>
어, 그 저기 뭐야, 저거 같아. 저거 우리 그거 탔잖아.
아, 씨비 천백이요?
어, 그
아, 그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구분이 그거랑 비슷한 바이크죠. 이거는 구분을 어떻게 나눠야 될까요? 클래식 바이크?
클래식 바이크.
클래식 로드스터?
그렇게 보면 될까요?
<laughs> 와, 근데 참, 아, 뭔가 굉장히 좀 야성적인 남자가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게 할리보다는 더 고-, 포지션 자체가 공격적이죠. 뭔가 좀 이제 할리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만, 예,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좀 할리는 아저씨 오토바이 같다는 느낌이 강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지.
예, 근데 이 오토바이는 아, 뭔가 정말 군인, 절제되어 있는 그런 군인 같은 느낌? 이 바이크에는 quickshifter까지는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아날로그한, 이제 클래식한 그런 맛으로 타는. 참, 이거, 이 오토바이는, 어, 일단 저번에 소개시켜, 저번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린, 어, 비엠더블유 알 나인티 스크램블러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어, 좀 복고의 느낌을 불러일으킵니다. 참, 이 바이크는 레트로 느낌은 아니에요. 이거는 확실하게 굉장히 절제되어 있고 굉장히 정돈되어 있는 느낌의 정말 군인 같은, 어, 그런 느낌의 바이크입니다. 형님 신호를 <laughs> 아, 이건 정말 감성 바이크네요. 그냥 뭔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내 주변을 보고 있는데 보시면
<laughs>
아, 모든 바이크가 어울리는 KyoJae TV.
<laughs> 레플리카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아, 레플리카는 조금.
예, 저도 좋아하는 장르가 그런 바이크인데, 이제 제 신체 구조상은 좀 이런 커스텀이라든지 할리 데이비슨 그리고 이, 예, 트라이엄프 좀 이런 좀 서양의 바이크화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요즘에 아 자꾸만 이 네이키드가 자꾸만 더 좋아.
아, 네이키드 참 편안하죠.
어, 진짜 편안하고 레, 레플리카에서 조금 바뀌는 느낌?
음.
사람 마음이 자꾸 바뀌는 거는 당연한 건데, 오토바이가 시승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타다 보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자꾸 변하는 것 같아.
네. 예. 아, 그렇죠.
마음도. 어, 내가 면허 따기 전에는 정말 처음에는 투링카를 원했거든.
예.
할리를 타고 싶었고 골드윙을 타고 싶었는데, 물론 뭐 형편이 안 되면 못 타는 거기 때문에 그걸 타고 싶었는데 학원에서 골드윙 한번 딱 타는 순간 다 깨더라고.
아. 예. 음. <laughs>
아니다. 아직은 내가 젊은 피가 흐르는구나. <laughs> 아직은 내가 할리 탈 때는 멀었다. 육십 넘어가면 할리를 타야겠다. 한 십 년은 받자.
아. <laughs>
어, 레플리카나 음, 네이키드를 좀 타보면 좋을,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즐길 수 있는 바로 그 순간순간, 이제 모든 걸 다 즐길 수 있는 인생이 가장 즐겁고 행복한 인생이죠. 지금 이거다 싶으면 이걸 하면 되고, 이제 저 때가 되면은 이제 약속된 이걸 하겠다 그러면은 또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참 이 트라이엄프 바이크 이 T 본네빌은 뭔가 급할 거 없는 사람들이 참 여유롭게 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야, 이 도시에 정말 어울리는 오토바이네.
그러네요. 음, 뭐 과하지도 않고요.
어.
그렇다고 참 뭐랄까 부족하지 않고.
눈에 그렇게 띄지도 않으면서 딱 보면 눈에 띄어요.
예. 그죠. 예.
어, 희한하네.
그 소리 자체가 또 이 막 그 과해서 이거 얼, 눈살이 찌푸려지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는 거.
음, 근데도 터지는 거고.
예.
그래도 어차피 뭐 튜닝은 다 하는 거니까 가면서 소리가 좀 틀어지겠죠.
예.
어우, 스크램블.
<laughs> 제 차들도 천, 천천히 서주려고 그러네.
어, 진짜, 아, 이거 촬영해보고 싶다. 진짜 이쁘다.
<laughs>
스포일러가 양쪽으로 딱 빠졌고, 색깔도 잘 나왔고, 타이어도 앞뒤가 폭이 거의 비슷하니까 똑같은 것 같아.
예. 어. 어. 저기서 좌회전인가요?
어, 흔들었어요. 뒤에, 뒤에 시비 붙어서 조심.
아, 예.
왜 붙었을까, 이 아저씨.
구경하고 싶은 거 아닐까요?
<laughs> 여러분, 사람들 다 쳐다보고.
<laughs>
젊은 사람들. 그,
어.
님도 그 지금 타고 있잖아.
예.
티 백인가? 유정님이 티 백인가?
백십인가 백이십인가 가지고 있어 또.
어,
알식스랑 두 대 가지고 계시니까.
예. 우리,
그게 아마 어, 유성님한테 뭐 한번 문자
우리 류성님.
음, 그 한번 자세하게 가지고.
사랑합니다, 류성님. What's up, guy? <laughs> What's up, guy? 일본에서 이렇게 지금 외쳐지고 있다는 걸 아실까요? <laughs>
어, 그리고 또 유성님은 유학파 출신이라 일본에서 그래서 일본하고도 또 친밀하시지.
예, 예. 아니, 참 사람이 인격이 그렇게 전해질 수가, 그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대화를 해도 참 인격, 사람 인격이 참 높구나, 이 사람이. 참 멋있는 분이구나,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사람이 인성이 딱 첫인상이 좋잖아.
예. 아, 진짜 타는 맛 나는 바이크네요. <laughs> 어, 그리고 의자도 편안하네요. <laughs>
어, 여기 커브가 굉장히 많겠네.
경탱크에 타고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오, 표현 좋다.
<laughs>
어. 왔어, 교재.
What's up, KyoJae?
어디 왔어? <laughs> 바로 왔어.
<laughs> 트라, 어, 트라이엄프에 What's up?
한평도 왔어. <laughs> 어, 멋있어. 그걸, 그걸 꼭 어필해줘. 트라이엄프에 왔다.
<laughs> 와, 정말 가죽 자켓 입고 찢어진 청바지에 딱 체인을 휘감고 <laughs> 여자다가
오토바이 친구도 어울려.
어, 예, 예. 근데 이 바이크 스타일링 자체가 그냥 코트 같은 거 입고 그냥 이렇게 타도 멋있을 것 같아요.
블랙으로 맞춰가지고. 어, 코트 입고 타도 진짜 어울릴 것 같아.
예.